안녕 여러분, 이손입니다. 제가 올해 꼭 이사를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삿집을 보러 갑니다. 가볼게요. 몇 평 정도 돼요?
팔, 팔 점 오.
아, 어, <laughs> 어, 층고가 되게...
음. 예. 그래서 자, 좀 좁은 듯 하지만 층고가 있어서 답답하진 않으세요.
아, 여기는 화장실.
아, 한, 예, 예.
음.
층고를 유지한다는 거는
수납은 어디 어디 가능해요?
수납이요.
이 위에도 수납장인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사다리 같은 거는 또 빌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될 것 같은데.
아, 아, 기대된다. <laughs> 거의 세 배, 세 배인데?
하셔도 돼요.
어, 우와. 음.
그리고 이제 어, 가격이 괜찮으시면 어, 이런 이런 거.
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우와.
그리고 이건 다 수납이에요.
너무 좋은데? 뷰가 진짜 너무 좋다. 여긴 그냥 베란다.
예, 예. 뭐 조그만 탁자랑 의자 놓으시고,
음. 오, 우와. 약간 파노라마 뷰인 것 같아.
예. 여기가 또 한강view랑 city view랑 두 개가
아, 아하.
짐 같은 거 올려놓고
아, 조금 낮구나. 아, 빛이 엄청 잘 들어오네. 음. 예약을 하면 그냥 쓸 수가 있대요.
하실 수 있고요.
커뮤니티 공간이어서 짱 신기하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간단한 간단하게 술안주 같은 거 만들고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가 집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장도 있고요.
우선 봤던 방들이 다들 너무 좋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고민을 할 시간을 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집순이다 보니까 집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국밥 먹으러 왔어요. 사인들이 엄청 많죠? 맛있겠다. 아, 진짜 미쳤다.
그래서 내가 하고 바로 올렸어요. 딸내미 아플 때 생각해서 집에서 다
무슨 맛이지?
막걸리를 십이월 이십오일에 갔죠.
음.
이십오일에.
이렇게 하면 국을 더 잘 퍼먹을 수 있는 국밥 고인물 스킬입니다.
예. 그리고 본인이 하는 만큼.
행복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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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집에 도착해서 이제 카메라를 켰는데 제가 최근에 요 제 눈에 비치는 조명, 이런 조명을 샀거든요. 근데 좀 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켰는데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카메라를 켠 김에 제가 최근에 너무너무 괜찮은 쇼핑을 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물론 전부 제 돈 재산이고요. 조만간 이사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짐을 좀 줄이려고 노력 중이어서 웬만큼 필요 없는 건 사지 말자, 진짜 필요한 것만 사자 해가지고 샀는데 너무 이거 마음에 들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첫 번째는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너무너무 귀여운 펜슬 꽂이를 샀거든요. 오뎅 펜 스탠드라고 써져 있는데요. 진짜 솔직히 여러분들도 보면은 어, 나도 사고 싶다 이렇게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퀄리티가, 퀄리티가 미쳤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여기에 펜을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심지어 자세히 보면 이게 레진이라고 해야 되나? 레진 처리가 돼 있어서 그냥 책상에 이렇게 놓여있으면 어, 왜 이렇게 아름다운 오뎅이 있지? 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저 이사할 때 이제 새로 생긴 책상에 꼭 올려놓고 싶어가지고 이 아이를 샀어요. 솔직히 괜찮은 소비죠. 그리고 두 번째, 최근에 이제 책을 다시 읽겠다라고 도전을 했잖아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책갈피를 하나 샀거든요. 짠! 치즈 책갈피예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진짜 치즈같이 약간 반투명하게 빛난다 해야 되나? 너무너무 진짜 치즈같이 생긴 거예요. 책 읽을 때도 읽을 때인데 사람들한테 약간 자랑용으로 갖고 다니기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근데 너무 귀여움! 어떻게 이런 열받는 상품이 있을 수가 있지? 세 번째는 충전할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선이 너무 엉켜가지고 얘는 중성마녀 케이블 홀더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요건들을 충족한 이 아이여가지고 무조건 사야겠다 해서 샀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새로 이사갈 집에서 요리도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그릇을 좀 보고 있었는데 몰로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 헬로키티랑 정식으로 콜라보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아니면 구매를 못한다고 해가지고 알람까지 맞춰놓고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약간 중국과 일본풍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귀여운 도자기로 나온 아이여서 퀄리티도 괜찮고 그리고 이 뒷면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적혀있거든요. 꽤 감성이 있어가지고 잘 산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일본 여행 갈 때마다 가차샵을 가서 찾느라 너무 힘들었던 아이가 있는데 얘를 그냥 돈으로 살 수가 있더라고요. 그걸 알았으면 진작에 샀을 텐데 가차 시리즈거든요. 돈으로 사면 이렇게 제가 원하는 아이 다섯 종을 한 번에 살 수 있게 이렇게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더라고요. 그 일본 가차가 일월, 이월, 삼월 이런 식으로 월마다 콜라보하는 그런 아이들이 한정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제가 원하는 딱 그 시즌에 마치보케라는 그런 콜라보가 있었는데 그게 짱구는 못 말려의 중성마녀 콜라보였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제가 한정인지 모르고 계속 찾아다니다가 인터넷 쳐보니까 그게 그 달만 나오는 한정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 주고 산 겁니다. 요렇게 짱 귀엽죠? 얘는 중성마녀 마치보케라고 그 모든 캐릭터들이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는 듯한 컨셉으로 월마다 나오거든요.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성마녀가 진짜 굿즈가 되게 적은 편이긴 해요. 얘네들의 영향력에 비해서 굿즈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굿즈가 나오니까 저는 너무 감사한 거죠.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는 진짜 이사가서 꼭 그 진열을 해놓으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고 다른 아이들도 있는데 저 딱히 관심 없어가지고 얘네 둘만 보여드릴게요. 진짜 짱 귀엽죠? 좋은 소비를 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이사 준비 용품 끝! 밥 먹으러 왔습니다. 친한 언니랑 밥 약속을 했어요. 봤던 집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별로인 것도 있고 또 너무 괜찮아서 이제 금액이 좀 슬퍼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언니랑 같이 고민을 해볼게요. 물 먹을 때는 이렇게 들어서 먹으래.
카드 좀 정리를 할까요?
저희는 닭다리 스테이크랑 아메리카노, 오렌지 주스, 알감자랑 트러플 파스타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지, 이거.
명란 알감자래.
음,
미쳤다. 이런 생김새 음식을 먹어본 적 있었나? 살면서.
나도 이건 처음 본다.
너무 아름다우세요. 그릇이 너무 예뻐가지고 정보 줍줍.
그릇이 너무 예뻐. 파라곤 쉘곤? 야, 너 소주면 큰일 난다.
음, 너무 맛있어. 아, 명란이 미쳤다.
명란이 킥이다.
알감자에 명란을 올릴 생각을 어떻게 했지? 아름다우세요.
그리고 파스타 나와야 돼.
어, 내가 이사를 결심한 이유가 집이 너무 좁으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공간이 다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청소를 안 하면 일단 촬영이 안 되고 옷을 입어도 뭔가 전체적인 아웃핏을 보여줄 수 있는 공간도 안 나오고 조금만 해가 구름에 가려지면 얼굴에 어둠이 끼는 거야.
아, 그렇지.
<laughs> 그럼 색감이 갑자기 변해.
어, 아, 찍다가?
얼굴에 막 어, 메이크업 하다가 갑자기 얼굴에 어둠이 껴.
아, 아,
<laughs> 그러다가 갑자기 또 밝아지면 메이크업이 또 바뀐 것처럼 느껴지고 이래서.
어. 음.
저희는 밥 다 먹고 가구샵을 갈 겁니다. 저희가 특별히 예약을 했거든요, 가구샵을. 폴티? 폴티인가? 폴티?
어, 폴티.
폴티라는 곳으로?
풀티.
풀티라는 곳으로 <laughs> 가보겠음. 벌써 예뻐서 얼마라고 써있는 거야?
육백오십칠만 사천구백오십 원이야.
얼마나 대단하시길래? 흔들의자도 아닌니?
음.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데로 넘어갈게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눈이 돌아가는 순간. 어, 야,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첫눈에 예쁜 애들은 이유가 있어. 어, 근데 이렇게 전시를 해놓는다고? 자신 있다 이거지. 아, 너무 예쁘다. 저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의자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이 층은 이렇게 소파랑 큰 가구 위주로 비치를 해놨네요. 아, 테이블 너무 예쁘다.
멤버십 해서 구십삼만 오천 원.
합리적인데?
음.
너무 비싼 것만 봐서 그런가? 이렇게 봐서 삼 층에 왔는데 이 테이블 진짜 예쁘다. 저 이런 실버 테이블을 좀 보고 있었는데 아, 나름 합리적이랄까?
어, 귀여워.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이 옷 걸어놓는 것 어.
음. 걸어놓는 거?
이건 뭐 도시락이세요? 뭐야?
도시락 아니야?
진짜로?
이게 근데
아, 아닌 것 같은데? 뭐 되시는 것 같은데? <laughs> 편해서 자고 싶어. 저녁에는 제가 이사 가고 저희 지금 현재 집에 들어오실 분들이 곧 집을 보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이블도 여기 여기까지 빠지고 구십 도로 이렇게 막 이렇게 거의 꽉 차시는데 그래 조금 공간이 있어요 이게.
음.
생각.
다행히 마지막에 집을 보러 오신 분이 계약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저 이제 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부동산 계약도 하러 갈 거예요. 결정을 했거든요. 그럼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을 계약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순위 담보권 등기 종류가 있어요.
계약 끝. 수고했다 나 자신. 열심히 이사 준비를 하고 왔는데요. 제가 아마 이사 컨텐츠 플러스 뭔가 집들이 혹은 뭐 인테리어 꾸미는 그런 브이로그도 조만간 이사해서 찍어볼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